독도는 당연히 우리 땅이지만 일반인들이 역사적인 근거를 술술 풀어내기는 쉽지 않은데요. 독도의 관문 포항에서 울릉도와 독도 역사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가영 아나운서입니다.
천오백 년 전 해상왕국 우산국으로 우리 역사에 처음 등장한 울릉도와 독도. 수많은 고서에 우리 땅으로 기록됐으며 본격적인 영토 관리를 시작한 조선에서는 지도에 분명히 표기하고 있습니다. 독도가 우리 땅임은 일본인들도 인정해 일본의 유명한 지리학자가 그린 지도에는 울릉도와 독도를 조선의 것으로 적었습니다. 일본에 건너간 안용복을 취조한 내용을 담은 이 문서에서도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의 영토임을 명백히 하고 있습니다. 전시자료는 모두 독도 박물관의 소장품으로 그중 해좌전도 목판본이 아닌 유일한 필사본으로 독도 박물관에서만 볼 수 있는 귀한 지도입니다.
평소에 이제 시민들이 접하기 어려웠던 독도 박물관의 귀중한 유물들을 시민들에게 널리 알려 우리 땅 독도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서 마련하였습니다.
독도 박물관과 포항시가 공동으로 마련한 이번 특별전은 울릉도와 독도의 역사를 사건 중심으로 재구성했으며 독도의 아름다운 풍광 사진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주말에는 제십육 회 포항 바다국제연극제를 포항시립중앙아트홀과 포항시청 대잠홀에서 만날 수 있고 국립오페라단 세빌리아의 이발사를 포항문화예술회관에서, 국립극단의 근현대 희곡의 재발견 이영녀가 영덕 예주문화예술회관, 경주 챔버 오케스트라 청소년 협주곡의 밤이 경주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 엠비씨 뉴스 김가영입니다.